아, 야구 좋아하세요? 저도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왜 한화 이글스는 우승을 못할까요? 이 질문 야구 좀 본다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해봤을 거예요. 매년 올해는 다르다 외치지만 결국 가을 야구 문턱에서 좌절하는 한화. 오늘은 한화 이글스가 우승하지 못하는 이유를 아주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볼 겁니다. 자, 그럼 출발. 일. 맴찐 역사의 시작. 천구백구십구 년 때는 천구백구십구 년 한화 이글스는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했습니다. 그때부터 시작된 맴찐 역사 유유. 이. 엇박자 답답한 용병 농사. 프로야구에서 용병은 정말 중요하죠. 그런데 한화는 용병 복이 좀 없는 것 같아요. 기대 이하의 성적을 내거나 부상으로 이탈하는 용병들이 많았거든요. 용병 농사에 실패하면 팀 전력에 큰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뭐, 팬들의 뜨거운 응원. 하지만 한화 이글스 팬들의 열정은 정말 대단하죠. 우리는 꼴찌도 괜찮아 를 외치는 팬심 감동입니다. 유유. 하지만 아무리 팬들의 응원이 뜨거워도 팀 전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우승은 쉽지 않겠죠? 한화 이글스가 우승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엔 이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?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한화 팬들과 언젠가는 우승을 향해 나아갈 한화 이글스를 응원합니다. 파이팅!